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로의 미디어 해설입니다. 오늘은 그 간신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 간신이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그 텔레비전 사극 같은 데서 많이 보셨죠? 왜 임금 앞에서 그 백성들을 못살게 구는 사람들, 자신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임금의 눈과 귀를 가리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간신이라고 불러왔습니다. 근데 갑자기 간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냐고요? 최근에 문재인 정부의 간신이 한 사람, 두 사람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문재인 정부의 주요 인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언론사 노동조합원들이, 언론사 노동조합이 방송사의 사장을 물러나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즉, 방송사의 노동조합이 지금 현재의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의 사장이 물러나야 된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다라고 언론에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언론의 원래의 기능은, 본래의 기능은 정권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언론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근데 어떤 정부든 어떤 나라의 정권이든 자기에게 싫은 소리를 하는 그런 언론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그 이 각자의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정부는 정부 나름대로의 역할이 있고 언론은 언론 나름대로의 역할이 있습니다. 다 각자의 일들을 수행하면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우리에게는 매우 우리 역, 인류 역사상 그 만든 최선의 제도를 지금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문재인 정부의 인사들 중에 비판적인 언론인, 그리고 비판적인 언론사를 손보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 인사는 노동조합원들이 나서서 언론사 사장을, 즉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공영방송사 사장이 물러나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합당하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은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의 사장 그리고 간부들은 물러나라는 것입니다.
즉 문재인 대통령의 눈과 귀를 앞장서서 막는 것입니다. 최근 언론노동조합은 명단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그 명단의 이름은 소위 부역자 명단이라는 것입니다. 그 부역자 명단에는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사장을 포함하여 여러 간부들의 이름이 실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부역을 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물러나라는 것입니다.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의 사장과 지금 현재 보직을 가지고 있는 상당수의 임원과 그리고 선배들을 물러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즉, 그 자리를 자신들이 차지해야 되겠다, 이런 것이지요. 여러분, 언론노동조합이 사용한 부역자라고 하는 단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전에서 부역이라는 단어를 찾아봤습니다. 컴퓨터 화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부역, 명사인데요. 국가의 반역이 되는 일에 동조하거나 가담함. 이것이 부역의 사전적인 정의입니다. 그러면 한번 언론노동조합에 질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의 사장이 그리고 그 주요 보직을 담당하고 있는 간부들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반역했나요? 또 대한민국에 반역하는 세력에 동조하거나 가담했나요? 여기서 반역이라는 단어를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살펴보도록 하지요. 반역, 나라와 결의를 배반함, 통치자에게서 나라를 다스리는 권한을 빼앗으려고 함, 이것이 반역입니다. 이 반역을 했거나 반역을 하는 사람을 도운 사람을 부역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사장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그 민족 결의를 배반했나요? 그리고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의 사장이 대통령을 자리에서 내려오도록 권한을 뺏으려고 했나요?
언론노동조합은 명백하게 답을 해야 됩니다. 언론노동조합은 분명히 부역이라는 단어를 썼고, 부역이라는 단어는 국가에 반역되는 일을 했거나, 즉 국가에 반역되는 일이라는 것을 했거나 동조하는 사람, 이를 부역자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사장이 반역되는 일을 본인이 안 했다면 반역하는 데에 가담했다는 것인데, 그럼 반역자가 누구인가요? 지난번 정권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반역자인가요? 즉 자유한국당 집권했던 사람들이 모두 반역한 사람들인가요? 그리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사장은 자유한국당 그 반역을 하는 사람들을 도왔다는 것인가요? 언론인은, 여러분, 언론인은 단어를 사용할 때 매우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언론인은 사회적 의사이기 때문입니다. 의사는 환자가 오면 진단을 합니다. 아, 이 사람이 감기인가? 아니면 체했는가? 암인가? 그리고 신중하게 진단해서 처방을 내립니다. 입원하라든지 아니면 방사선 치료를 받으라든지 수술을 하라든지 이렇게 처방을 내립니다. 언론인도 사회를 진단하고 처방을 내립니다. 사회에, 우리 사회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잘 살펴서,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떤 길로 가야 된다고 견해를 내는 것이 언론인이 처방입니다. 언론노동조합이 내린 처방은 부역이라는 처방을 내린 겁니다. 올바른 처방인가요? 즉 부역이라는 처방을 내린다면 그 전에 원인 행위, 즉 진단은 그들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반역을 했거나 반역하는 일에 동조하거나 가담한 사람이라야만 그러한 처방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의사가 자기를 찾아온 환자를 보고 나하고 정치 색깔이 달라, 정치색이 달라, 나는 예를 들어 공화당인데 저 환자는 민주당이야. 그러면 당신은 체했다가 아니라 체한 사람을 보고 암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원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병보다 더 키워서 더 큰 병인 것처럼 진단을 하고, 그리고 수술을 하거나 그리고 극약 처방을 하면 어떻게 되죠? 그 환자는 죽을 수 있습니다. 언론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사회를 잘못 진단하고 그리고 잘못 처방을 내리면 우리 사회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언론인들은 단어 하나하나, 용어 하나하나를 사용할 때 매우 조심스럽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론노동조합은 부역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부역이라는 단어는 천구백오십 년대 북한군이 대한민국을 침공해서 내려왔을 때 북한군이 대한민국 정부에 일을 했던, 대한민국 정부를 위해서 공무원을 한 그런 사람들을 처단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대한민국도 육이오 전쟁 중에 북한 정권에 어떤 식으로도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을 부역자라고 해서 처형했습니다. 부역이라는 단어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매우 끔찍한 단어입니다. 즉, 부역은 이퀄 피입니다. 처단해야 할 대상자가 부역자인 것입니다. 언론노동조합은 자기들과 견해를 달리하는 방송, 공영방송사의 사장과 임원 그리고 동료들을 피를 봐야 할 대상으로 지칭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숙청하고 자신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간신과 언론 노동조합의 관계에 대하여 설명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신은 권력자의 앞에서 민의가 올라오는 것을 차단하는 사람들이 진짜 간신들입니다. 이제 그런 간신들과 언론 노동조합이 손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을 권언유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간신이 한두 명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언론 노동조합원들이 부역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지금 현재의 공영방송사의 사장과 간부들을 몰아내고 자신들이 그 위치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간신과 언론 노동조합의 합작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권력과 언론의 유, 유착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 하나는 우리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언론의 기본 소명은 정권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권은 언론사의 비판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잘못된 비판에 대해서는 자신의 견해를 떳떳하게 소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는 언론사의 사장을 갈아치우려고 하고 그 갈아치우는 수단으로 노동조합을 이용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상로의 미디어 해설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